2024년 10월 28일 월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의 새벽 잠언은 이어지는 잠언입니다. 1. 세상의 사랑도 돈도 명예도 끝이 있건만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은 끝이 없다. 그러므로 우리의 희망이 영영하도다. 2. 영원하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의 사랑과 말씀에 끝이 없으니 영원한 기쁨과 낙이다. 날마다 더하도다. 3. 구시대에서의 섬김과 낙은 하나님이 때를 정하사 끝이 있다. 4. 우리는 천년 역사로 와서 가게 되었으니 이로 인해 새 시대 사랑과 말씀으로 영원한 기쁨이다. 천년이 끝나도 영원토록 가는 것이다. 5. 우리도 전에는 구시대 자녀들로서 섬기고 사랑하고 그 뜻을 이루며 그 기쁨과 낙으로 살았다. 이제는 새 시대 하나님이 보낸 자를 맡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되어 영원하신 하나님과 성령과 성자 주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듣고 새롭게 살며 마지막 최고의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루고 가니 영원한 기쁨과 희락이다. 6. 날마다 그 말씀 듣고 육도 영도 사랑의 형체와 모양으로 변화되어 그 뜻대로 사랑하며 아름답게 살아가는 기쁨과 이상의 세계다. 그 기쁨과 희락은 영원토록이다. 7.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천지만물과 우리를 창조하셨느니라. 과거의 역사는 이를 위한 과정의 역사였도다. 8. 지금도 저들은 기다리고 있도다. 9. 새 역사를 맞은 우리도 지난날에 만족하지 말고 때에 따라 말씀 차원 높여주니 듣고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최고의 삶을 살아서 자기 육으로 혼과 영을 만들어 변화한 신령한 자가 되어야 한다. 아멘.